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이번에 배울 tutorial 영상은 모모랜드의 I'm So Hot. 참고로 저의 영상은 일 절 분량과 맨 마지막 엔딩 분량을 편집해서 합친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안무는 거울 모드이니 보이는 방향 그대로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조금 소란스러운 관계로 실내 스튜디오에 이동을 해서 tutorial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암쏘핫 tutorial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단 처음에는 뒤를 돌아서 시작을 하는데 손허리를 하고 왼다리를 살짝 뒤돌아 있는 기준에서 왼다리를 뒤로 살짝 집어주세요. 그래서 이제 노래가 딴딴딴딴 이렇게 들어가면은 one에 바로 뒤를 돌아줄 건데 왼다리가 있는 이쪽 왼쪽 방향으로 바로 돌아올 거예요. seven, eight, one, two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왼다리 무릎이 구부러, 구부러져 있고 앞으로 살짝 있을 거예요. one, two, 왼 어깨를 three, four, five의 고개, five, six, 손 안으로 한번 말아서 seven, eight, one, two, 이제 I'm so hot 하는데 점점 손을 골반, 골반쯤, 그리고 겨드랑이 and 머리카락을 치듯이 hot 이렇게 할 거예요. 골반이랑 같이 해볼게요. 셋, 에 골반 오른쪽 I'm so hot, 둘, seven, eight. 가사 들어가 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손등이 위로, 이제 손바닥이 위로 four, and 에서 손 안으로 말면서 five, six, 오른손으로 볼 톡 톡 건드리듯이 seven, eight, 한 번 더 one, two, 이제 왼다리 두 번 콕 콕 찍어주면서 손을 오른손을 뻐끔뻐끔 이거를 one, two 와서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골반 내리면서 seven, eight.
말은 왜 줘도 줘도 질리지 않아.
다음 파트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왼다리 약간 벌리면서 seven, 볼 찍고 그 다음 입 막고 eight 뒤집어서 one, two. 이번에는 아까랑 다르게 오른다리를 두 번 콕, 콕 찍을 거예요. 그때 팔짱 끼고 오른 어깨를 약간 앞으로 치듯이 seven, eight 하고요. 아, three, four예요. 그럼 five, six and 아까처럼 seven, eight,
않아. Yeah. 예쁘단 말을 해, 귀엽단 말을 해, problem problem 끝나지 않아.
seven, eight. 오른발로 one, two. 손을 스윙을 해서 사진, 문자, 문자라는 가사에 맞출 건데 one, two, three, four까지 와서요. 바로 five, six, seven 일자 에, 인, one, two. 그 다음 다리 모아주고 호, 우, 둘, 셋, 넷.
않아. Yeah. 는 문자 밤낮도 없잖아. 쉴 틈이 없는
우를 하자마자 바로 왼다리 앞으로 보내면서 one, 모으면서 two, 이제 오른발 three, four. 보세요. 손 허이 허이 바깥으로 두 번 하면서 five, six 하고요. seven이 모아서 seven, eight, one, 오른다리를 앞으로 two, and 그대로 지금 약간 눈 사이에 이렇게 보이게끔 해놨는데 이제 그대로 뒤집을 거예요. three, four 하고 검지 두 개 만들어서 five, six, seven, eight,
넌 뜨거운 태양 갈수록 불타 똑바로 못 보네.
seven, eight, one, two 뒤통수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왼손부터 꺼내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래서 왼손이 받침대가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이때 왼발 떼주고 five, six, seven, eight. 두 걸음 걷고요. 골반 오른쪽 up 하면서 손이 오른쪽 골반 두 번, 왼쪽 골반 두 번, 오른 어깨, 왼 어깨, 오른손이 밑으로, 왼손이 위로 이렇게 할 거예요. 셋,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다음 five, six and seven, eight. 바로 갈게요. 다음 one, two, three, four. 무조건 손 올릴 때는 안으로 한번 감아서 올려주세요. 그러고 손 내리면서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왔으면은 암쏘핫 앞에 했던 거랑 똑같이 I'm so hot and 그대로 주먹 치고 seven, eight.
넌 내게 던지는 뜨거운 눈빛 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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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 쳐다보는 feel 너를 녹이는 뜨거운 느낌. I'm so hot. 난난나 내가
자, 이제 후렴인데요. 후렴의 포인트는 무릎을 펴면서 상체를 약간 앞으로 치듯이 약간 이렇게 탕, 탕 요러는 up 리듬이 좀 많이 보여야 되는 동작이고요. 그거에 맞춰서 손가락을 총 모양으로 하고 그대로 빵야, 빵야, 빵야를 하는데 무릎이 up, 가슴이 앞, 손도 앞, 이게 동시에 돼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Seven, eight 왔다 바로 one, two, three, four. 다리 오른발 떼면서 five, six, seven, eight 모으면서 two, two 두 번만 하고요. 다시 I'm so hot 이거를 두 번 반복해줍니다. Seven, eight 바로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모으면서 two, two, I'm so hot and seven, eight.
I'm so hot. I'm so hot.
다음 동작도 약간 포인트인데 상체를 오른쪽에서 앞으로 왼쪽 다시 와줘야 되는데요. 요거를 할 때 꼭 다리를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같이 사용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상체만 하면 동그라미가 잘 안 그려지기 때문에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오른발부터 이제 오른발 짚을 때 상체가 오른쪽 가면서 one, two. 그러고요. 손을 랄랄라 이제 살짝 살짝 흔들면 되는데 요때도 마찬가지로 발을 계속 짚어주셔야 돼요. 오른발, 왼발 계속 내 이제 손을 탁 내리면서 상체가 five, six, seven, eight. 한 번 더. one, two. 세 번까지 했으면 three, four. 엄지. 그 다음 다시 손 모양 만들면서 five, six, seven. 한 번 더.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렇게 왔으면 벌써 일 절이 끝났고요. 저는 엔딩을 따로 준비했기 때문에 엔딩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손허리를 하면서 왼발부터 왼발, 오른발 앞에, 오른발, 왼발 앞에 해주시면 돼요. 계속 이 스텝이고 같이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이제 허리에서 한 번, 머리에서 한 번 했으면은 바로 이제 내리면서 무릎을 체인지 할 거예요. 왼다리가 들어오면서 오른다리로 당겨주면서 손을 내릴게요. one, two, 그대로 walking 하고 포즈. 네, 지금까지 모모랜드의 I'm So Hot tutorial 영상이었습니다. 노래를 계속 듣다가 보니까 너무 중독성이 있어서 춤도 너무 재밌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이번 영상 역시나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꼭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